네, 오늘은 요즘 유행하는 형광 메쉬 원단을 이용해서 예쁜 비치백 만들어 볼게요. 네, 이렇게 재단이 끝났는데요. 오늘 우리가 만들 가방의 완성 사이즈가 가로 사십삼, 그리고 세로는 삼십육, 그리고 밑에 턱이 십이 센티미터가 되는 가방이에요. 그래서 가로는 시접 포함해서 사십오 센티미터로 재단을 했고요. 세로는 우리가 절개도 없고 그리고 윗부분은 바이어스를 할 거라서 따로 시접이 필요 없으세요. 그래서 앞판 삼십육, 뒷판 삼십육, 밑면 십이 해서 팔십사 센티미터로 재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주머니감인데요. 주머니감은 조금 도톰하게 두 겹으로 해줄 거라서 길이는 백 센티미터로 재단을 했고요. 그리고 폭은 이십이 센티미터 재단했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바이어스 재단 끝났습니다. 네, 제일 먼저 주머니를 만들어 줄 건데요. 아까 우리가 이십이 센티미터 그리고 세로는 백 센티미터로 재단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러니까 길게 세로 방향으로 반으로 접으셔서 먼저 양쪽 끝을 봉제를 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뒤집어서 주머니 형태를 만들어 줄 거예요. 네, 이렇게 세로로 봉제해서 뒤집어진 주머니를요, 이렇게 적당한 위치로 접으셔서 이렇게 위쪽에서부터 매달리게 되는 아이라서 요 양쪽을 끝에만 살짝 봉제를 해서 주머니 형태를 만들어 줍니다. 네, 주머니 끝부분만 살짝 봉제를 하셔서 고정을 시켜 주시면 되니까요. 노루발 반발 정도만 봉제한다는 기분으로 해주세요. 방수천이라서 조금 미끄러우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좀 신경 쓰셔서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양쪽 끝을 고정을 해줘서 주머니 완성했고요. 이제 가방에 주머니를 고정시켜 볼게요. 네, 이제 가방 안쪽에 주머니를 고정을 시켜 볼 건데요. 아까 우리가 주머니를 백 센티미터로 재단을 했는데요. 가방 사이즈에 맞춰보니까 조금 긴 듯해서 주머니 윗부분을 조금 이렇게 잘라냈어요. 항상 주머니라든지 끈은 딱 고정을 시키시지 마시고 가방의 사이즈를 염두에 두시고 만들어 가시면서 사이즈를 조금 조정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가방 가운데 부분과 주머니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고정을 하시고요. 요 윗부분을 바이어스로, 어, 싸면서 주머니도 한꺼번에 고정을 해줄 거예요.
네, 이렇게 가방 안쪽에서 주머니 연결해 주었고요. 바이어스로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가방의 반대편도 역시 마찬가지로 바이어스로 마무리를 했고요. 이제 가방 끈 달아 볼게요. 네, 이제 가방의 겉에서 끈을 달아 볼 건데요. 오늘 우리가 만드는 가방은 이렇게 절개가 없이 반으로 이렇게 접혀지는 가방이라서 끈으로 크게 라이닝을 해주는 디자인을 할 거예요. 그래서 가방의 가운데 지점, 그러니까 바닥의 가운데 지점에서부터 이제 끈이 출발을 하는데요. 저희는 오늘 끝에서 십 센티미터 띄운 위치에, 어, 끈을 고정을 시킬 겁니다. 그래서 가운데 부분 이렇게 놓고 고정을 시키시고요. 음. 이렇게 끈을 라이닝을 하시면 끈을 박으시면서 주머니도 한 번 더 눌러서 고정을 해줄 수 있다는 또 장점이 있어요. 어, 끈을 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고정을 할게요. 하시고 끈의 길이, 그러니까 어깨에 메이는 부분은 칠십 센티미터로 저희는 정했는데요. 이거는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정하시면 되고요. 칠십 센티미터 놓으시고 역시 십 센티미터 떨어진 간격에 가방 바닥의 가운데까지 오도록 끈을 고정을 시켜서 봉제를 해주시면 되세요. 네, 이렇게 끈을 놓아 봤는데요. 이제 이 가방 끝에서부터 요 반대편 가방 끝까지 이렇게 두 줄로 웨이빙 끈을 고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위 이제 어깨 걸리는 부분은 이제 봉제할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가방 끈 봉제 마무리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가방끈을 연결을 해주신 다음에는요, 가방을 겉겉길이 이제 반으로 접어서 옆면을 봉제를 해줄 건데요. 음, 반으로 접으셔서 옆면 시접 일 센티미터로 봉제를 해주시고요. 시접은 역시 바이어스로 정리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이렇게 옆면을 봉제하신 다음에요. 옆면 시접도 바이어스로 정리를 해줄 건데요. 이때 바이어스가 이렇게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올라오도록 놓으시고 바이어스를 싸주신 다음에 마지막에 요 아이를 이렇게 접어서 끝까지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실 수 있으세요. 하는 과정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옆면 봉제까지 끝났고요. 이제 밑바닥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밑바닥 없이 쓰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오늘 우리는 바닥을 십이 센티미터로 정했기 때문에 요 옆선과 가방의 밑면 가운데 선을 맞추시고요. 이렇게 옆으로 십이 센티미터 잡아주시면 돼요. 요 옆면의 직각을 맞추시기가 조금 까다로우신데요. 이렇게 가방 위에서 보시면서 직각을 맞추시고 어, 밑면은 십이 센티미터 이 옆, 밑면도 자기 취향 따라서 맞추시면 되니까요. 음, 여기 가운데 육 센티미터를 놓으시고 양쪽으로 길게 십이 센티미터 맞춰서 봉제를 해주시면 되고요. 봉제하신 다음에 요 남은 삼각형 부분을 잘라내시고 역시 이 시접도 바이어스로 정리를 해줄 거예요. 네, 이렇게 봉제가 끝났는데요. 옆면과 밑면 모두 바이어스로 정리를 해줬고요. 그리고 아까 주머니도 끈을 박으면서 양쪽 끝을 이렇게 같이 고정을 시켜서 완성을 해줬어요. 그래서 뒤집어서 형태를 한번 잡아볼게요. 네, 이렇게 비치백 완성됐고요. 이런 예쁜 리본이 있으시면 같이 연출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